안녕하세요. 다면의 낭이집사입니다. 너무 시원해 보이고 예쁜 하늘 색깔 드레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풍성합니다. 그래서 입으면 너무 우아하고 예뻐요. 그리고 여기 팔 부분이 신축성이 너무 좋아서 입혔을 때 우리 아이들 활동성도 편하고요. 단추 두 개로 입히면 돼서 입히기도 편하고 벗기기도 편하고 굉장히 편리하고 예쁜 드레스입니다. 조이야, 너무 예쁘지? 목 부분이 넉넉해서 쉽게 입힐 수 있어요. 조이, 아유 예뻐 우리 조이. 우리 조이 이렇게 멋있어요. <laughs> 우리 멋있는 조이 드레스 입었어. 우와. 목 부분이 신축성이 있어갖고요. 입히기 쉽고요. 여기 팔 부분 신축성이 너무 좋아서 애들 활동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이 드레스는 여기가 너무 풍성해요. 그래서 정말 이쁘고 화려한 그런 드레스입니다. 쓱. 이 드레스는 사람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 풍성한 게, 와, 이렇게 속치마가 없이 이 드레스 하나만 입어도 이렇게 풍성한 드레스입니다. 조이 예뻐. 어이구 예뻐. 이렇게. 아, 예뻐. 자.